검찰개혁이 만약에 성공했더라면 제가 뭐 이렇게 대통령 후보가 됐겠습니까? 이 정부의 검찰개혁은 검찰을 그냥 손아귀에 놓고 하수인을 만드는 이런 검찰개혁이고, 지금 검찰 하는 거 보십시오. 대장동 사건 처리하는 거 보십시오. 어? 이게 검찰개혁의 결과입니까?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지난번에 대선을 할 때 내세운 게 뭡니까? 검찰개혁 적폐청산 아니었습니까? 그럼 검찰개혁이 제대로 돼서 지금 대장동 사건 이렇게 손을 놓고 있는 거며, 어? 또 적폐청산을 목표로 했으면은 전 정권의 적폐가 청산이 됐으면 왜 자기들의 적폐는 청산을 안 하는 겁니까? 저는 뭐든지 원리 원칙에 입각해서 지금 그럼 이런 검찰에다가 독립성을 준다고요? 대거 교체를 해야죠. 똑바로 일할 사람으로.